최고로 멋진 로또 대왕, 최고로 멋진 로또 대왕, 바로 당신, 당신은 황금손. 네, 2022년도입니다. 로또 번호 첫 번째 당첨번호 5탄입니다. 네, 첫 번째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로또대왕 황금손이 갑니다. 복을 복이다 많은 멋진 번호 하나 오늘아. 네, 36번. 36번. 네. 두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두 번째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23번. 또 369 번호가 또 슬슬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369, 369. 세 번째 번호 로또대왕 황금손이 추천하겠습니다. 네. 19번. 네, 19번. 네, 장기비출. 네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996회차 멋진 번호를 뽑아드리겠습니다. 2번, 2번. 네. 다섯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멋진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멋진 번호 하나 오늘아. 네. 네, 25번. 이번에 로또대왕 황금손이 20번대를 많이 뽑고 있네요, 또. 자, 여섯 번째 996회차 5탄 여섯 번째 번호 추천하겠습니다. 네. 11번. 네, 11번 나올 차례입니다. 나올 번호. 이번에 꼭 나오세요. 보너스볼 996회차 보너스볼 일곱 번째 번호 뽑겠습니다. 로또대왕 황금손이 멋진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10번. 네, 10번. 네, 마지막 10번.
996회차 5탄 번호 마지막 번호도 이렇게 번호가 30번대 하나, 20번대 2개, 10번대 2개, 단번대 2개, 40번대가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잘 조합하셔서 2022년도에는 번호 3개를 잘 찾으셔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로또 대왕을 믿고 열심히 달려가 봅시다. 멋진 번호야, 당첨 번호야 나오느라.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많이 36번, 23번, 19번, 2번, 25번, 11번, 10번. 네, 96회차 5탄 번호 2022년도 첫 번째 로또 당첨 번호를 뽑아드렸습니다. 로또대왕 황금손 화이팅!